사장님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오늘도 물건 좋죠?
아, 당근이죠. <laughs> 이게 오늘 아침에 막 들어온 거라서 엄청 신선해요. <laughs>
그러니까요. 필요한 만큼만 그때그때 주문하니까 정말 좋네. 온라인 주문 시스템을 통해 먼지만 쌓여있던 재고 상품들을 정리하니까 유동자금도 확보되고 많이 팔리는 물건은 더 가져다 놓을 수 있으니 이거 참 소비자도 좋고 우리도 좋은 시스템인 것 같단 말이죠. <laughs>
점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근데 뭐 하고 계셨어요?
상품 재고 조사하고 있었어요.
아, 근데 휴대전화를 보고 계시네요.
요즘 같은 스마트 시대에 점포 경영도 스마트하게 해야죠. 원래 상품 매입 관리를 하려면 일일이 정리하거나 고가의 장비를 사용해야 했는데 이제 나들가게에서는 점포의 상품과 재고를 스마트폰으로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네, 대형마트나 편의점에서도 이런 모습 봤었는데 우리 집 앞 골목 슈퍼에서 이런 모습을 보니까 정말 새롭네요.
네, 요즘 정보시대에 뒤처지지 않게 노력해야죠. 아, 저희 가게에서는 주로 포스를 통해 판매와 재고 관리를 하는데 우리 가게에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뭘 좋아하는지를 체계적으로 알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아, 전국 나들가게들의 정보를 체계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역시 가장 큰 경쟁력이죠. 손님들이 좋아하는 제품을 정확히 알아야 손님들이 찾는 물건이 없어서 돌아가시는 일이 없잖아요.
그렇죠. 제가 찾는 물건이 없으면 다른 물건도 없을 것 같아서 사실 발길을 돌리게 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나들가게입니다. 나들가게 하기 전엔 다른 점포에서는 이 상품을 얼마에 팔고 있는지 많이 궁금했어요. 그거 알아보러 가끔 다른 슈퍼도 가보고 대형 마트도 가보고 했는데요. 나들가게 포스에서는 다른 점포에서 판매하는 가격을 살펴볼 수 있더라고요. 전략적으로 조금 더 싸게 판매하면서 매출도 오르고 구매하시는 손님들도 좋아하시고 <laughs> 이렇게 웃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친환경 녹색 제품 구입하셨네요. 그린카드 있으시죠?
네.
어? 그린카드가 뭐예요?
그린포인트 카드요? 나들가게에서 탄소 배출 절감 제품을 구입하면 탄소 포인트를 제공해 주더라고요. 그뿐만 아니라 택배도 부칠 수 있고 공과금도 납부할 수 있어서 편하게 자주 이용하고 있어요.
그게 다가 아닙니다. 우체국 체크카드 제휴 할인도 되고 연금 복권 등의 부가 상품 구입은 물론 위해 상품 판매 차단 서비스 등 다양한 부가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미처 몰랐던 나들가게 좋은 점들 정말 많은데요. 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나들가게 전용 콜센터로 연락하시면 친절하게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나들가게에서 이지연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준이 엄마 어서 와. 방송은 잘 끝냈고?
네, 잘 끝났어요. 아, 오늘은 애들한테 또 뭘 해주나? 어머니, 오늘 뭐가 좋아요?
오늘은 두부가 좋아. 된장찌개 해 먹어.
아, 아, 역시 나들 가게에서는 필요한 만큼만 살 수 있어서 너무 좋다니까. 어? 사과도 떨어졌는데. 여기요.
네. 이건 준이 간식.
오, 정말 감사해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요.
안녕히 계세요.
네.
오늘 가족들과 함께 나들가게 한번 가보시는 거 어떠세요? 나들이 가는 설렘으로 나들가게.